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진과 동갑내기 친구인 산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With Jin the Worldwide Handsome 그리고 태그로 bts, 비원에이포, 산들, 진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이미 이 두 분의 친분은 예전부터 정말 유명할 정도로 친분이 두터운데요. 공개된 사진엔 산들과 진의 two shot이 담겨 있었습니다. 카메라를 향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손하트 포즈를 취하는 두 사람의 훈훈한 비주얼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산들이 진을 응원하기 위해 방탄소년단의 Love Yourself, Speak Yourself의 The Final 콘서트장을 찾은 것인데요. 진 역시 지난 팔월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린 뮤지컬 슈퍼 콘서트를 관람하며 산들을 응원한 바 있었죠. 방송으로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앞으로도 두 사람의 우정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 다 구십이 년생 동갑내기죠. 자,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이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된 연기를 해도 빛을 발할 것 같은 아이돌이라는 설문조사에서 진이 육십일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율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와우. 와우. 정말 진이 드라마를 하면 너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연기를 소화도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분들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미 진이 연기하는 모습은 뮤직비디오나 예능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에도 출연하는 진의 모습을 보고 싶네요. 뒤를 이어 에이비식스 박우진이 이 위에 올랐으며 윤지성, 투모로우 바이투게더의 수빈, 뉴이스트 아론이 삼 위부터 오 위까지 이름을 올렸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구 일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The Final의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최고의 무대를 보여줬어요. 예, 정말, 예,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일 년 이 개월 동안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무대에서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